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본적인 스콘을 만들겠습니다. 겉면은 바삭하고 안쪽은 부드러우면서 촉촉한 이 플레인 스콘은 크림이나 버터, 찜 등과 함께하면 완벽한 맛의 조화를 이룹니다. 필요한 재료가 별로 많지 않고 별다른 도구 없이도 짧은 시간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이 스콘을 꼭 만들어 보세요. 절대 실패하지 않고 만족하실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가루 재료와 설탕, 버터를 푸드 프로세서에 넣습니다. 설탕을 제외한 모든 재료는 냉장고에 두었던 차가운 것을 사용합니다. 버터 조각이 새끼 손톱만한 크기가 될 때까지 푸드 프로세서를 작동합니다. 액체 재료들을 추가하고 잘 섞이도록 푸드 프로세서를 돌립니다. 반죽이 소보로 상태가 되면 작동을 멈추고 바닥에 펼칩니다. 손바닥으로 지그시 눌러 펴줍니다. 스크래퍼로 반을 나누어 접어 올립니다. 지그시 누르면서 또다시 펴줍니다. 다시 한번 반죽을 나누어 접어 올립니다. 한번더 반복 해서 펴 주고, 반 으로, 나 누어 접어 올립니다. 반죽 을 두께 3cm 정 도의 직사각형 으로 만듭니다. 랩으로 싸서 냉장고에 휴지합니다. 휴지한 반죽에 랩을 풀고 원형 쿠키 커터로 잘라 베이킹 팬 위에 배열합니다. 나머지 반죽을 뭉칩니다. 뭉친 후 다시 쿠키 커터로 자릅니다. cry The Here goes blue white with a desperate light Far from ever feeling lost with me. I'll push you back towards the land and sea. they go going out for love, and love is free. Stick with me and I will guarantee. 윗면에 계란물을 바릅니다. 두 번에 걸쳐 발라줍니다. 오븐에 굽습니다. 굽고 나면 식힙니다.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나요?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